국민의힘 유상범 의원, 홍천군 횡성군 영월군 평창군 이 삼월 십일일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예비후보 등록과 함께 홍천군청 브리핑룸에서 출마를 공식 선언했다.
제이십이 대 국회에서만큼 저와 국민의힘이 반드시 압승하기 지역의 미래를 위해서도 매우 대결이 아닌 경쟁, 독점이 아닌 공정의 정치를 회복시키고 용문홍천 광역철도를 건설하고
유상범 의원은 먼저 저는 오늘 제이십이 대 총선에 다시 도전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다며 힘있는 재선 국회의원이 되어 홍천, 횡성, 영월, 평창 발전의 밑거름이 되겠다고 출마 이유를 밝혔다.
평창 남북부 균형 발전을 도모해야 합니다. 이 년 전 국민 여러분께, 국민 여러분들께서 직접 뽑아주신 홍천, 횡성, 영월, 평창 군수님들과 지방의회 의원님들과 한마음으로 협력하며 두 배, 세 배 빠른 지역 발전을 반드시 이룩해내겠습니다.
지난 사 년 현역 지역구 국회의원으로 활동한 그는 이제 홍천, 횡성, 영월, 평창은 제 삶의 터전이자 고향이며 제가 정치를 하는 이유이자 목표가 됐다면서 십구만 국민 여러분의 넘치는 사랑과 성원, 아낌없는 지지와 격려는 제가 용기를 내게 하는 원천이자 원동력이라고 언급했다.
홍천, 횡성, 영월, 평창 국민 여러분, 지난 사 년간 저를 잘 지켜보셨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유상범 의원은 제이십일 대 국회 다수당인 민주당을 심판하기 위해 국민의힘이 압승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지역 경제에 활력을 가져오는 사람으로 믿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는 정치의 본질은 책임과 해결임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은 서민과 민생, 경제와 안보 그 어느 것도 해결해내지 못했다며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의 회복, 더 잘 사는 대한민국과 행복한 미래 세대를 위해 저와 국민의힘이 반드시 승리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아직 시작만 하고 마무리 못한 일도 많고 무산장애인 일들도 시작은 미임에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신다면 결코 여러분을 실망시켜 드리지 않을 것을 약속드립니다. 초심을 잃지 않고 힘있는 재선 의원이 되어 지역 발전을 위한 밑거름이 되겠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주요 사업들을 거론하며 획기적인 지역 발전도 약속했다. 유상범 의원은 홍천의 사십 년 숙원 사업인 용문, 홍천 광역철도, 횡성의 미래 먹거리인 이모빌리티 클러스터, 영월을 비롯한 강원 남부권 시대의 신호탄이 될 제천, 영월, 삼척간 고속도로, 평창을 중심으로 양구와 부산을 이을 남북 구축 고속도로 등 지역 최대 숙원 사업의 조속한 추진이 절실하다고 언급하며 이백사 항공대 이전과 장양 취수장으로 인한 상수원 보호구역 해제, 봉래산, 별마로 천문대 개발, 평창 연수원 유치 등 주요 공약도 제시했다.
저 유상범 다시 한번 함께 써주시고 홍천, 횡성, 영월, 평창의 발전을 위해 대한민국을 위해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평창 남북부 균형 발전을 도모해야 합니다. 이 년 전 국민 여러분들께, 국민 여러분들께서 직접 뽑아주신 홍천, 횡성, 영월, 평창 군수님들과 지방의회 의원님들과 한마음으로 협력하며 두 배, 세 배 빠른 지역 발전을 반드시 이룩해내겠습니다.
또한 이 년 전 국민들께서 직접 뽑아주신 홍천, 횡성, 영월, 평창 군수님과 지방의회 의원님들과 한마음으로 협력해 두 배, 세 배 빠른 지역 발전을 이룩하겠다고 강조했다.
홍천, 횡성, 영월, 평창 국민 여러분, 지난 사 년간 저를 잘 지켜보셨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번 총선은 우리 지역의 미래를 위해서도 매우 중요합니다. 홍천의 사십 년 숙원사업인 용문홍천 광역철도를 건설하고 제이십이 대 국회에서만큼은 저와 국민의힘이 반드시 압승하도록 지지해 주신다면 대결이 아닌 경쟁으로, 독점이 아닌 공정의 정치를 회복시키겠습니다.